애터미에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 또 저희 제품이 있, 있습니다. 제품 체험 사례 뷰티의 어, 강남 탑센터의 김지은 팀장님, 네, 스피치 들어보겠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강남 탑센터 다이아몬드 마스터 김지은입니다. 저는 현재 안산에서 뷰티샵을 운영하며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 일 년 육 개월가량 애터미의 좋은 제품들을 꾸준히 애용해오던 소비자였는데요. 화장품만은 애터미 제품으로 바꾸는 게 참 오래 걸렸지만 지금은 인생템이 되어버렸습니다. 제 피부는 어, 피곤해도 트러블 한번 안 나던 피부였는데 작년 이맘때쯤인가 피부의 장벽이 무너진 것인지 수시로 각질이 벗겨지고 각질 때문에 필링제를 쓰면 그러면 또 피부가 얇아지고 보습에 각별히 신경을 쓰는데도 피부는 점점 심각해졌고 얼굴 전체가 화상 입은 것처럼 진물까지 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피부과만 해도 여러 병원, 병원을 수차례들 다녀보았는데요. 병원에선 알레르기다, 면역력이 떨어졌다, 피부에 자극을 주지 말고 세안도 하지 말고 스킨 로션도 바르면 안 된다라며 정확한 원인도 알려주지 않은 채 독하고 부작용이 심한 피부과 약인 스테로이드 성분만을 처방해 주었습니다. 약을 먹으면 일시적으로 나은 듯 했지만 약 효과가 떨어지면 되려 그전보다 상황이 심각해졌습니다. 하지만 너무 아프고 또 보기 흉해서 어쩔 수 없이 또 약을 먹고 그렇게 삼 개월 정도 악순환으로 고생을 하다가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가 장영실상을 받았다는 기쁜 소식을 듣고 결단을 하였습니다. 스킨만 닿아도 상처에 소독약을 뿌리는 통증이 계속 나타나게, 나타난 상황이었는데 쓰던 알레오, 아, 알로에 제품과 천연 화장품을 모두 중단하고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만을 사용하였습니다. 어, 사용한 첫날은 무척 따가웠습니다. 그래도 그 따가움은 잠시였고 금방 진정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둘째, 셋, 어, 셋째 날은 음, 늘 쓰던 화장품을 쓰듯이 언제 따가웠는지도 모르게 잊고 썼던 것 같습니다. 사 일째부터는 진물도 나지 않고 붉은기가 많이 사라진 듯 했습니다. 오 일째에는 남아있는 염증 부위에 건조하지 않게 여러 번, 여러 번 덧발라줬습니다. 육 일째 염증 때문에 거칠었던 피부가 각질만 남기고 모두 가라앉았습니다. 일주일 만에 일어난 일이라니 정말 겪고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후에도 가끔 자극적인 음식을 먹거나 색조 화장을 하면 트러블이 생기려는 느낌이 들려고 할 때 바로 세안하고 앱솔루트 셀렉티브를 사용하면 또 기적처럼 가라앉곤 했습니다.
끝나지 않을 것 같던 피부 염증과의 싸움도 한 달 만에 완전히 끝이 났고 이 놀라운 변화를 겪은 후 저는 바로 시너지 앰플을 함께 사용했습니다. 제 약한 피부가 고기능성 화장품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걱정도 되었지만 역시 애터미였습니다. 코드 영 번부터 그 촉촉함에 감탄하였고 지금은 이 번과 삼 번은, 삼 번을 아낌없이 쓰고 있습니다. 여자분들 화장품 바꾸시는 게 정말 쉽지 않으실 텐데요. 피부 트러블이 아니었다면 써보지 않았을 그때의 경험 덕분에 애터미 사업도 확신을 갖게 되어 정말 감사하게 여기며 많은 분들께 애터미 화장품을 알리는 것을 사명으로 생각하며 열심히 사업하고 있습니다. 올해 칠월 저희 파트너 사장님 팀장 도전을 목표로 열심히 함께 뛰고 있고 올해 오토 판매사가 되어서 내년에는 꼭 오토 판매사 핀을 달고 사업을 할 것입니다. 성공해 나가는 모습 지켜봐 주시고요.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산 사랑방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아, 강남탑센터 김지은 팀장님, 네, 이렇게 저희 제품은 대단합니다. 안산사랑방에서 또 팀워크로 똘똘 뭉쳐서 제품 체험을 또 하는 사진들을 강남탑방에 항상 올리시고 계신데요. 아, 너무너무 동기부여도 되고 저희 저도 많이 네, 열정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국장 가시라고 응원의 박수 부탁합니다. 네, 다음 어, 스피치 해주실 분은 어, 일삼삼 활동 사례에 대해서 네, 스피치 들어보겠습니다. 오산탑센터의 김연아 세일즈 마스터님 모시겠습니다. 김연아, 김연아 세일즈 마스터님, 네, 환영의 박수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산탑센터에서 광주사랑방을 운영하며 열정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 세일즈 마스터 김연화입니다. 저희 전직은 태양광 제조업을 십이 년을 하였고 제조업을 시작하면서부터 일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때는 앞으로도 계속 사업이 그렇게 될, 될 줄만 알았는데 삼 년 전부터 대기업에 밀려서 매출은 점점 줄어가고 우리 같은 개인 사업자들은 버티기 힘들어서 부득이 경기 불황으로 제조업을 접게 되었습니다. 돌아보니 노후 대책은 전혀 되어, 있, 되어 있지 않아서 허무하게만 했습니다. 사업을 접고 이월 상품인 옷가게를 하고 있는 중에 이천이십 년 칠월 구일에 이서연 팀장님이 옷 사러 왔다가 제가 중국 교포인 것을 알고 내일 애터미 중국 온라인 쇼핑몰이 오픈한다고 했습니다.
이전부터 애터미를 알아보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정보를 주는 사람은 만나지 못해서 마음만 있었는데 오픈 정보를 들으니 더 알아보고 싶었고 다음 날부터 이선현 팀장님이 가게를 매일같이 출근하면서 애터미 회사에 대한 정보를 주었습니다. 그 이후 회원가입을 하고 그때부터 시스템에 참여하여 회사 소개와 제품 강의, 보상 플랜 등을 알아보았고 이런 회사라면 내가 열심히 한다면 성공할 수 있겠다는 믿음과 확신을 갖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 차 세일즈 마스터에 도전하였습니다. 처음으로 네트워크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애터미는 알아갈수록 비전과 된다는 확고한 생각이 들었고 아울렛 매장을 운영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왕이면 매장 안에 애터미 제품을 진열해 놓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최대한 많은 제품을 진열해 놓았더니 옷가게 찾아오시는 손님 중에 애터미를 처음 아시는 분들도 있었고 그리고 이전부터 애용자분들도 많았고 소개도 많이 해주시니 지금 너무 재미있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사업이 현재 저희 우측 라인으로 이월에 회원 가입하신 하남 미사역 근처에 중소기업센터를 운영하고 계시는 대표님이 비전을 보시고 사업에 동참을 하시고 평택항 맞은편 마린센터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이용순 대표님을 소개해 주시고 현재 함께 열정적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광주 매장 근처에서 사시는 소비자 회원분들이 매장 사랑방에 자주 방문하면서 제품을 사용하게 되었고 애터미가 연금성 수입을 만들 수 있다는 것에 큰 비전을 보시고 두 분이나 사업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저희 필사, 저희 애터미 필살기는 우리들이 사업 도구인 질 좋은 제품을 열, 열심히 전달하다. 그리고 먼저 백 퍼센트 시스템에 참여하여 애터미인이 되고 파트너를 복귀시켜 성공시키자입니다. 매일 같이 나 자신한테 꿈과 목표를 그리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스폰서님이 이끄시는 대로 함께하면 꼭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목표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 차 팀장 목표 달성과 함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 차 오토 판매사 핀, 핀을 받는 것이 목표입니다. 된다, 된다. 오산탑 화이팅!
네, 아, 오산 탑센터 김연아 판매사님, 광주, 하남, 평택에 또 파트너 사장님들 두시고 또, 어, 셀장으로서 셀을 활성화시키려고 엄청 노력하고 계신데요. 네, 올해 꼭 꿈 목표 어, 생각하시는 대로 팀장에 가시면서 오토핀 또 달성하시라고 어, 박수 부탁합니다. 네, 다음 어, 일삼삼 사례 활동, 네, 스피치 해주실 분은 강남 탑센터의 어, 최혜정 팀장님, 네, 응원의 박수, 아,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최혜정 팀장님.
음성 해제해 주시고요. 음성 해제.
네, 아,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네, 강남탑에서 열정적으로 사업하고 있는 다이아몬드 마스터 최희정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 스폰서이신 백성욱 총장님과 이명미 본부장님 그리고 최경숙 국장님 산하에서 열심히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저는 대학에서 영양학을 전공하고 어, 대기업 식품회사인 엔사에서 연구원으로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웹프로그래머와 또 어, 마지막에는 이제 외국계 보험사 또 국내 가장 큰 보험사에서 일을 했었는데요. 그 했던 일들과는 다른 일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가운데서 우리 그 스폰서님들께서 알려주신 에이코어 또 어, 성공의 팔 단계 열심히 들으면서 어, 이렇게 실천을 해가고 있었는데 어, 처음에 제가 앱솔루트로 인해서 제가 극건성이었던 제 피부가 바뀌는 것을 사람들이 보면서 점점 관심을 갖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사업을 하려고 시작, 어, 생각은 안 했었는데, 어, 박한길 회장님의 강의를 들어보니까 어, 정말로 이 사업은 내가 어차피 돈을 벌어서 소비를 하고, 하기 위한 그런 활동을 하는데 그 소비 자체가 나의 어떤 소비가 되어서 이 연금성 소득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게끔 해주셨었고요. 어, 그런 가운데 우리, 어, 스폰서님들의 일삼삼이라는 활동 패턴을 알려주셔서 아, 정말로 이대로 하면 되겠구나 해서 어, 현재 각 그 철산이라든지 광명, 오류동, 또, 어, 김포, 일산 이런 지역들을, 어, 요일별로 좀 구분을 해놨고요. 그 요일별로 매주 만나는 분들을 또 선정을 해서 그분들과는 좀 더 심도 있는 미팅을 하고 또 임영미 본부장님께서 함께 후원 오셔서, 어, 마사지 체험이라든지 어, 처음에는 이브닝 케어 앱솔루트를 기준으로 먼저 마사지를 해드렸는데 최근에 시너지와 부스터 이렇게 함께 섞어서, 어, 이렇게 체험을 할 수 있게 해드리니까 정말로 관심들이 높아졌고요.
또 그 주변에 소개를 받아가면서 어, 그분들은 한 이 주에 한 번씩 또, 어, 어떤 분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미팅을 해가면서 어, 지역의 거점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또 먼 지역에 계신 분들이나, 어, 연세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에게 전화를 통해서 이렇게 주문을 해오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예, 그분들에게도 또 새로운, 어, 정보나 신제품이 나왔을 때는 카톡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어, 이런 가운데 정말 부업으로 알아보시던 그 회원들이, 어, 많으셔서 그분들에게는 아, 어떻게 전달을 해야 될까, 우리 사업에 대한 비전을 좀 더 알려드리고 싶다 할 때쯤 또 본사에서는 퇴근 후 애터미를 통해서 저희에게 정말 좋은 도구를 주셨는데요. 어, 또, 어, 앞으로 있을 에이비알을 통해서도 좀 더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그분들에게 사업 비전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도구를 주시는 것 같아서 아, 정말로 우리 애터미 같은 회사가 있을까 싶은 생각을 갖고 있고요. 우리, 어, 백성호 총장님께서 늘 말씀하시는 아, 귀족으로 되어져가는 삶, 예, 그것을 에이코어를 통해서 정말 스폰서님들이 제시해 주시는 방향대로, 어, 또 독서를 해야 되는 그 추천서를 또 읽어가면서, 어, 스폰서님들을 복제해가고 있고 또 저의 그런 발빠른 움직임을, 예, 복제해갈 많은 파트너들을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일삼삼 활동은 우리에게 정말 실천만 하면, 예, 정상으로 갈 수 있는 사다리가 아닌가 싶고요. 열심히 복제해서, 예, 어, 올 연말에는, 어, 국장 도전해서 제 파트너들 더 많은 분들, 예, 세일즈 마스터 만들어가는, 어, 활동을 하겠습니다. 정상에서 만납시다. 애터미 화이팅입니다.
네, 네, 일삼삼 실천은 나의 꿈과 목표를 위해 또 습관을 들여서 그 꿈을 향해 가려는 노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강남탑센터의 최혜정 팀장님, 네, 또 거기 강남탑센터에서 명강사로도 열정적으로 또 뛰고 계신데요. 올해 연말에 꼭 국장에 도전하시라고 응원의 박수 부탁합니다. 네.